야, 어디가? 일로 와.
엄마.
어?
엄마.
엄마는 저기 지금 종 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잖아.
아빠. 아빠 보자. 어디에 있어?
아니, 그거 올라가면 안 되지.
안 보이다고.
엄마 보고 싶어?
어.
저기서 설명 듣고 있잖아.
왜?
엄마는 지금 종 치는 거 설명 듣고 있지.
응. 종이 어딨어?
어?
종이 어딨어?
종 나중에 딴 데 가면 있어. 엄청나게 큰 종.
코에 같이 가자.
아빠는 가면 안 돼.
왜?
아빠는 종 치는 사람 아니야.
그럼?
아빠는 종 치는 사람 가족인데.
엄마야, 아빠랑 같이 가고 싶어.
뭐라고?
데이터도.
엄마한테?
어.
왜 엄마한테 못 가겠나?
어.
왜?
데이터도.
싫어. 아빠도 쑥스러워. 저기 지금 아린이 가면 안 돼.
왜?
저기 살짝 좀 우리는 가면 안 되는 데야.
왜?
야, 아린아, 아빠도 못 가겠어, 엄마한테.
왜?
어?
왜? 왜?
저기 좀 뭔가 분위기가 무서워, 그치?
왜 무서워?
뭔가 무서운데 느낌이. 아린아 무서워? 아빠는 왠지 모르게 무서운데.
왜?
우리 아린이가 종치러 가야 되는데 원래는, 그치?
응. 왜?
네가 원래 주인공인데. 근데 종이 너무너무 커. 봐봐, 봐봐, 아빠 봐봐.
응.
종이 얼마나 큰 줄 알아?
종이 어딨어?
나중에 가면 보여줄게. 버스 타고 가면 이제 종 보일 거야. 봐봐, 아빠 봐봐. 종 보려면 오빠 한번 해야 돼. 자,
엄마, 왜 왔어?
지금 느낌이 어때?
좀 떨린다.
이거 꽃도 꽂았어요.
아, 근데 나는 좀 신데 좀 자리가 뒤에네.
엄마,
우리는 쩔이니까. 아빠랑 같이 막 과자 같은 거 사러 갈까 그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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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가 타가지고 타러 가도 돼? 오늘은 광고 촬영을 한 거지만 그래서 이걸 그냥 나
아니, 오늘 광고 촬영 아니에요. 오늘 그냥 온 거예요. 아니, 이거 치우세요. 이거 좀 카메라.
오늘은
아니, 이걸 카메라. 유튜버라 돼 있다. 유튜버.
지금 롯데 자이언츠 그 주장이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사인 받으러 갔습니다. 지금 창피함을 무릅쓰고 사인을 받고 있습니다. 김아린께서, 박소라. 롯데 자이언츠 전준우 선수분이 이렇게 사인을 해주셨어요. 우리는요, 아린이가 종 치고 싶은데요. 아린이는 종을 지금 못 쳐요.
왜요?
엄마가 대신 종 치러 가요. 우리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왜요?
우리는 방구석 여포니까요.
저 폰이 뭐예요?
그냥 집에서만 까부는 애들이요. 밖에 나가면 아무 말 안 하고. 아니 괜찮아요. 네.
왜? 왜? 왜?
저기 이쁜 언니가 커피 준다고 했는데 아빠가 괜찮다고 했어.
왜?
아메리카노 줄 것 같아서 딱 봐도. 아빠는 싫어요 그거. 카라멜 마키아토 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줄 거 아니야, 그치? 연예인까지 왔습니다. 저희가
연예인이 누구야?
조용히 해, 제발.
연예인이 누구야?
저기 있어, 저기 목도리 한 사람. 그 부산에는 그 대장이 한 58,000명 정도 되는데 진짜 부산 대장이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기 지금 부산 시장님이시네요. 지금 이제 타종하는 위치로 이동하고 있어요.
타이거.
저희 경찰분들도 많고 여기 지금 야, 엄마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있었구나. 아니야, 잠깐만 내려와. 팔 아파 죽겠다. 뭐라고?
셀카 찍었다?
누구랑?
한상진 배우님이랑.
아, 이게 걸어서 올라가는구나. 난 버스인 줄 알았어.
타종자분들, 특히나 여러분에게 굉장히 친숙한 분들이
아니, 저기 있잖아.
저희가 친 거?
많아서 굉장히 반가울 것 같습니다.
엄청 큰 종이지.
한 분 한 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일어나셔서 잠깐 인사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 엄마도 소개해 주는 거 아니야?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희망의 의미를 담은 종을 쳐주실 1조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명된 분들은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을 직접 구조한 의인 임지훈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엄마 소개해 줄 때는 아무도 박수 안 쳐주는 거 아니야?
육아 인플루언서 라모부부로 활동하며 부산형 보육, 돌봄 정책 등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부산 홍보에 도움을 주시는 유튜버 박소라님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예. 자, 그리고 우리 염원을 담아서 종이 치기 전에 카운트다운을 해야 되잖아요.
조금 추워?
그냥 하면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카운트다운 연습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추워? 아빠가 이렇게 안아주니까 따뜻하지?
추워.
준비되셨습니까?
추워? 이제 2025년 40초 남았대.
2026 시민의 종 타종식 하이라이트 타종 이제 정확하게 30초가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 아린이 이제 4살이 30초 남았다. 이제 5살이 다 돼가. 이제 30초 뒤에 우리 아린이 5살이야.
여러분 카운트다운 준비가 되셨나요?
아빠랑 10, 9 같이 하자.
준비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카운트다운을 준비하겠습니다.
한다, 한다. 저거 봐.
자, 10, 9,
9, 8, 7, 6, 5, 4, 3, 2, 1, 5!
7, 6, 5, 4, 3, 2, 1. 드디어 대망의 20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와! 이거 하늘 봐, 아린아.
감사합니다. 자, 이곳에는 병오년 시작을 알리는 시민의 종소리가 널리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린이 건강해.
자, 두 번째 사랑의 종 타종자분들이 이동하고 계십니다.
저 종친도
자, 희망의 종이 널리 널리 울려 퍼지고
왜 안 보여?
저기 종 큰 거 있잖아.
있습니다.
저기 사람들이 치고 있잖아.
여러분 마음속에 희망을 품어보십시오.
저기 TV 봐, TV. 종 친다. 사랑해요. 사랑하니까 뽀뽀 한번.
자, 이제 사랑의 종을 타종하기 위해서 타종자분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다사다난했던 을사년을 보내고.
아린이가 찬바람을 많이 맞았나 봐요. 지금 저희 바로 아침부터 1월 1일 아침부터 병원에 왔습니다. 야, 니 5살인데 이게 재밌나?
올렸잖아. 나 아까 혼자 올라갔다.
혼자 올라갔어?